자, 형님들, 이제는 종착역을 생각해야 될 때야. 지금까지는 어쩌면 형님들이 참 운이 좋았는지도 모르겠어. 하지만 끝까지 운으로만 밀고 나갈 수는 없어. 이 기회를 통해서 얻은 것을 잘 지켜야 돼요. 형님들, 얼추 내가 말한 대로 지금 시장이 흘러가고 있지. 대전에 호재가 많은 것도 있지만 결국엔 타이밍이 좋지 않아서 그냥 눌린 상태로 흘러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 시장 심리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무서운 거라고. 때로는 편의점 하나 들어오는 것도 호재로 받아들이는 시장 상황이 있는가 하면 호재가 덕지덕지 붙어도 제자리에 붙어서 가지를 못하는 시장도 있는 거야. 굳이 호재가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 당장 들어가서 삶을 영위해야 되는 실거주자들이 투자를 바라보고 그쪽으로 기어 들어가진 않거든. 그러니까 너무 들뜨지 않길 바래요. 희망이 크면 실망도 큰 법이니까. 내가 지난번에 뭐라고 말했지? 장화 신고 들어갔으면 어떻게 하라고 했어? 구두 신고 나오라고 했단 말이야. 투자도 타이밍을 놓치면 몸도 고생, 마음도 고생. 야, 이거 진짜 안 겪어본 사람들은 모르지. 형님들, 앞으로는 어떤 집을 사야 될까? 앞으로 집을 살려면 외관적으로 겉보기 좋은 것보다 10년, 15년, 20년 존버할 수 있는 곳으로 가야 되는 거야. 신축에 대한 선호는 당분간 계속 되겠지. 대전에 충분한 공급이 이루어지기까지는 말이야. 하지만 기억해야 될 점이 하나 있어. 모든 아파트는 처음에는 다 신축이었다라는 거지. 지금도 외곽에 신축 아파트 기웃대고 있고 신축을 찾다가 오피스텔까지 전재산을 탈탈 털어서 들어가려고 하는 이 30대, 40대 형님들 보면 정말 이 겨울에 마음이 참 쓸쓸해져. 아, 왜 이러는 걸까? 왜 누군가는 상급지에 살게 되고 누군가는 신축을 찾다가 하급지에 눌리게 되는 것일까? 왜 어떤 가족은 아파트에 살고 어떤 가족은 아파텔에 살게 되는 것일까? 왜 누군가는 신축 분양을 기다리다가 오르는 분양가를 감당 못하게 되고 평생 무주택자로 살게 되는 걸까? 왜 이런 비극이 일어나는 거야? 왜긴 왜겠어. 너님의 선택인 거지. 기준을 잘못 잡았기 때문인 거야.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되는데 아무런 기준과 지식이 없이 덜컥 집을 사다 보니까 눈에 보이는 건축물 외관에 눈이 돌아가는 거야. 그러다가 덜컥 계약을 해버리면 이미 늦어버린 거지. 그리고 어디에 호재가 있더라 하는 말만 들리면 덜컥 장화 신고 들어가는 거야. 그 모든 호재들이 다 실현이 된다고 하더라도 하급지는 상급지를 뛰어넘지 못한다는 경험도 없기 때문인 거지. 하급지 개발 호재 찾아서 전전해봤자 상급지 아파트 사놓은 사람 절대 못 이겨요. 이미 부동산 상승 사이클을 한번 겪었지. 그래서 자산의 규모가 엄청나게 늘어날 사람이라면 이제는 종착역을 생각해야 되는 시점이에요. 내가 최종적으로 어디를 살지 그걸 결정하는 시기라는 거야. 그런 곳이 어딜까? 대한민국으로 한정 지으면 두 말해서 뭐 하겠어. 서울 강남이지. 그렇다면 대전에선 어딜까? 많은 사람들이 호재를 찾아서 재개발 물건을 찾아서 더러운 뒷골목을 헤매고 다니지만 호재가 필요 없는 곳도 있잖아. 자, 대치동에는 호재가 필요 없다는 말이 있어요. 대전에도 호재가 필요 없는 곳이 있지. 내가 상급지, 상급지 노래하는 이유가 다 있단 말이야. 상급지 찾는 법만 안다면 밥 먹는 것보다 쉬운 게 부동산이라고.
그게 어느 정도의 차이가 나냐면 아주 쉬운 예를 들어서 둔산에 신축을 갖다 놓고 도안에 구축을 갖다 놓는다고 생각을 해봐. 도안에 연식이 꽤 된 구축이 있을까? 뭐 하나 있지. 둔산에는 신축이 있을까? 아직 없지. 뭐 둔산은 좀 아니지만 좀 떨어져 있는 탄방동이라는 곳에 하나가 있긴 해. 다리 건너서 중촌동에도 하나가 있고, 둔산 상급지 둔산 1동에 목련이라는 이름을 가진 아파트가 있어요. 도안 상급지 상대동에도 똑같은 아파트가 하나 있지. 형님들, 시간 되시면 이 두 아파트의 평당 가격을 한번 비교해보세요. 내가 상급지, 상급지 그렇게 노래하는 이유가 다 있다니까. 기억해도 신축이 아닌 아파트는 지금까지 없었어. 그리고 부동산 하락장이 올 거라고 집 다 팔고 주식이나 코인 사는 바보들 없겠지? 부동산에는 사람들의 전재산이 다 들어가 있단 말이야. 집이 없는 사람도 전재산이 들어가 있어요. 전세 보증금으로 말이지. 이게 바로 대한민국 부동산의 위험이라고. 이재명이 되면 집값이 잡힐까? 윤석열이 되면 집값 잡혀? 박정희가 대통령이 돼도 집값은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야. 공급이 부족하면 떨어질 수가 없는 거지. 자, 그럼 먼 미래에 공급이 늘어서 집값이 조정되거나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집을 팔아야 될까? 아니지. 상급지 아파트 매수 기회로 삼아야 되는 거야. 물론 그때도 가격이 지금보다는 비싸겠지. 종부세와 대선, 남아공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자산시장의 분위기가 술렁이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심란한 형님들이 있겠지. 이럴수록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는 거야. 자, 형님들, 이제는 종착점을 찾아야 될 때예요. 결국에 우리가 손에 넣어야 되는 부동산은 상급지 아파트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될 거야. 대전에서 벗어나서 나처럼 서울에서 부동산을 갖는 게 가장 좋겠지. 그리고 서울에서도 구축이라도 강남에 있는 아파트를 갖는 게 희망이 있다라는 거야. 대전에서 만약에 계속 살아야 한다면 내 종착지는 어디인지 형님들 하루 연차 내고 집에서 푹 쉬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라는 거야. 호재의 변죽을 울리는 외곽인지, 변방의 신축인지, 아니면 대치동과 같은 노른자 땅인지. 뭐 설마 그러진 않겠지만 전원주택이라는 엉뚱한 종착지에 도착하면 형님뿐만 아니라 우리 조카들까지 힘들어져요. 이 모든 것 누구의 선택이라고? 노님의 선택이야.